이 프로그램은 시청자 여러분의 방송교화 후원금으로 제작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후원이 교화 대불공을 이룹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마음속 작은 이야기와 원불교 교화 현장의 다양한 울림을 전해드리는 원불교 종합소식 매거진원, 저는 김동주입니다.
안녕하세요. 한지원입니다.
오늘 매거진원에서는 영산 대각터 준공식과 해외 입양가족 한국문화체험 등 다양한 원불교 소식과 지역교당 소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현장 취재에서는 강남교당 영모전 영위봉환식, 육군훈련소 군종법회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그리고 초대석은 원불교 군종장교 사 호 정효천 교무와 함께하겠습니다.
생생한 교화 현장의 모습을 전해드리는 구월의 둘째 주 매거진 원. 한 주간의 원불교 소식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성지와 동일체하여 천지연진자 연지연기하신 만사유의하신 고.
갈등과 반목을 모두 넘어 남과 북이 하나 되어 평화가 되고 이 세계 동포가 하나 되어 평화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드 철회 및 원불교 성주 성지 수호를 위하여 평화의 성자로 추앙받는 정산 송규 종사의 탄생지가 있는 곳으로 종교 문명이 발생한 소중한 터전입니다. 원불교 재가 출가 교도들은 놀라운 충격과 함께 사드 배치 철회를 주장하는 바입니다. 하나, 종교 성지 유린하는 제삼 부지 사드 배치 또한 절대 수용할 수 없다. 하나, 그런데도 사드 배치를 강행한다면 전 교도들의 역량을 총집결하여 반드시 막아낸다.
구월 칠일에 국방부에서 제삼 후보지라고 하는 것을 발표할 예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앞두고 하는 거죠. 원불교가 이렇게 될 줄을 몰랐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들이 긴급하게 맞추어서 오늘 이 대응하는 그 기도회를 마련했습니다.
파리 교당과 사단법인 한울한 운동이 해외 입양 가족을 한국에 초청해 따스한 모국의 정을 나눴습니다. 해외 입양인들의 아픔을 위로하고 자신의 뿌리 찾기를 돕는 프랑스 입양가족 한국문화체험은 파리 교당과 사단법인 한울한 운동이 주최가 되어 올해로 열여덟 번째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번 모국 방문에는 열 명의 입양인과 그 가족들이 참가했습니다. 해외 입양인들은 전북 부안 상락헌에서 천연 염색 과정을 체험하고 한국 음식을 만들기도 했으며 전통 차 문화를 익히며 우리의 예절을 배웠고 원불교 성지를 방문했습니다. 파리교당과 한울한운동 관계자는 십 일간의 한국 방문 과정이 교도들의 재능 기부로 진행되기 때문에 소요 비용과 인력을 마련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원불교 여성회와 자원봉사자들의 따뜻한 합력이 있어 파리교당을 통해 한국을 방문하고 싶어하는 입양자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고 방문 사업의 성과를 전했습니다. 영산성지 대각터 참배도량 준공본고식이 삼천오백여 명의 재가 출가 교도들이 모인 가운데 거행됐습니다. 대종사의 대각일성을 받드는 재가 출가 교도들의 서원이 영산성지 대각터에 울려 퍼졌습니다. 지역 국회의원, 전라남도 행정부지사, 영광군수를 비롯한 내빈들과 대각탑의 제작에 참여한 관계자, 수도원 원로교무들, 교단 기관장과 삼천오백여 명의 재가 출가 교도들이 참석해 대각터 참배도량의 준공을 축하했습니다. 원불교 백년성업회 정상덕 사무총장은 법신불사은의 은혜로 사업을 원만하게 진행해왔다고 전하고 원기 구십팔 년 소태산 대종사 대각탑 설계추진위원회를 구성한 이후 준공본고식을 갖기까지의 추진 상황을 교도들에게 보고했습니다. 경산종법사님은 설법을 통해 준공본고식의 법력과 정성으로 참배객들이 일원상 진리를 실천하는 위대한 성자가 될 것을 염원했으며 갈등이 없고 빈부격차가 없는 평등세계, 남북이 평화로운 세계가 됨은 물론 정신의 지도국 도덕의 부모국으로 대운이 활짝 열리는 우리나라가 되기를 축원했습니다. 이후 예비교무 합창단이 이응준 교무의 지휘에 맞춰 정신개벽의 노래와 백년꽃이 활짝 피네를 불러 참배도량 준공의 기쁨을 교도들과 함께 나눴습니다.
원불교 문인협회가 이미지를 통해 자신의 마음을 글로 풀어보는 원불교 문화가 있는 날 다섯 번째 원데이를 진행했습니다. 곰곰이 생각해보는 사색의 과정, 그 안에서 흐트러진 마음을 하나로 모으는 참가자들. 원불교 문화가 있는 날 다섯 번째 강의는 이런 문화의 향기를 주제로 원불교 문인협회가 진행했습니다.
항상 시작이 자기 생각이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자기 생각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어 자연스럽게 우리가 그 말하고 생각하고 노래하고 하는 것들을 이제 이제 그 글로 자연스럽게 표현하는 그 방식의 일환으로 먼저 이제 자기의 생각을 한번 이제 이미지로 이제 그려보고, 그리고 그려진 그 이미지에 대해서 자신의 그 설명을 한번 그 첫 단계를 우리가 실, 실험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체험 프로그램에 앞서 강의를 진행한 박정숙 시인은 행복을 찾는 방법을 마음에서 찾았습니다.
긍정적인 생각이 행복의 첫걸음이다.
참가자들은 시를 낭독하기도 하고 시에 대한 해석을 들으며 작품에 담긴 작가의 마음을 함께 느껴보기도 했습니다.
시 한 편에 삼만 원이면 너무 박하다 싶다가도 쌀이 두 말인데 생각하면 금방 마음이 따뜻한 밥이 되네.
어, 이제 해석을 잠깐 해놓은 걸 보면은요, 어, 굉장히 화자의 시선이 굉장히 따뜻합니다.
자신의 마음 상태를 그림으로 그리고 그 그림을 다시 글로 풀어내는 나만의 이미지북 만들기는 나에게 나를 이야기해보는 오묘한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참가자들은 즉석에서 종이를 접어 작은 책을 만들었고 어린이들은 색연필을 쥐고 마음껏 자신의 마음을 풀어냅니다. 시작이 쑥스러웠던 참가자들은 어느새 자신의 마음을 담은 한 권의 작은 책을 완성했고 그 책을 참여자들과 함께 나누며 오히려 위로와 격려를 받습니다.
항상 부처님을 그리워하는 마음으로 그래서 이제 또 이렇게 그냥 표시를 해봤고요. 다음에는 오늘 또 서원을 챙기면서 마음을 챙겼는가 하는 마음을 또 이렇게 그리고 왔어요.
휴대폰입니다. 왜냐하면 휴대폰이 있으면 심심하지 않고 필요한 자료를 찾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바람에 흔들리는 나무가지처럼 내 마음이 요동친다. 나의 생각이 멀미를 한다. 네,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서.
강의를 맡은 박정숙 시인은 문학으로 자신의 내면과 마주하는 시간을 갖고 원데이를 통해 원불교 문화가 꽃피우길 기대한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이런 기회를 통해서 어, 그 원불교 문화가 좀 활짝 꽃이 피었으면 좋겠습니다.